다음 중 페이지 레이아웃 및 인쇄 관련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인쇄 미리 보기 상태에서는 마우스를 이용하여 페이지 여백을 조정할 수 있다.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서 자, 인쇄 미리 보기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인쇄 미리 보기 상태에서 그 여백 표시라는 부분이 있죠. 이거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자, 체크하시면은 여백을 마우스로 해서 직접 여러분들이 자, 셀의 크기도 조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여백을 또 설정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맞는 설명이에요. 2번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의 페이지 탭에서 확대 축소 배율을 지정할 수 있다. 자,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 보시면은 페이지 탭이 있고요. 페이지 탭에 보시면 배율, 여기서 확대 축소 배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정 가능하죠. 3번 보기 탭에 통합문서 보기 그룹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머리글 및 바닥글을 쉽게 삽입할 수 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보기에서 통합문서 보기에서 우리가 작업하는 것은 기본 보기입니다. 기본 보기가 되고요. 여기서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는 말 그대로 페이지가 어떻게 나뉘는지를 볼 수가 있는 그런 화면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머리글, 바닥글을 쉽게 삽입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것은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머리글을 또 쉽게 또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바닥글도 아래쪽에서 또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4번 페이지 나누기 삽입은 새 페이지가 시작되는 위치를 지정하는 것으로 선택 영역의 위쪽과 왼쪽에 페이지 나누기가 삽입이 된다. 자, 페이지를 나누고 싶다. 내가 강제적으로 자, 이 부분을 기준해서 페이지로 나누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선택된 셀 있죠. 자, 이 부분 선택된 셀을 기준해서 왼쪽하고 위쪽 부분, 왼쪽하고 위쪽 부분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나누기에 가서 페이지 나누기 한번 삽입 눌러 보겠습니다. 자, 셀에 선택된 셀에서 위쪽과 왼쪽을 잘 보십시오. 자, 클릭을 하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자, 이렇게, 자, 페이지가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4번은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3번이 여기서 정답이 되겠습니다.